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커피를 하고 있는 커핑포스트 이치훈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나라별로 커피 맛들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시대는 나라별로 커피를 마시는 시대가 조금 지났어요. 커피가 너무 다양해지다 보니까 나라별로 어떤 커피 맛이 나느냐가 무의미해졌거든요. 오히려 그런 나라에 대한 특색보다 어떤 커피 품종이냐, 어떤 가공 방식으로 커피를 만들어냈느냐, 그런 것들로 영향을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커피 대회에서 수상하는 커피들의 많은 부분들이 이 품종과 가공의 영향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특색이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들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나라가 에티오피아인데요. 에티오피아는 커피라고 하면은 절대로 빠뜨릴 수가 없는 나라 중에서 하나입니다. 에티오피아 커피는 커피의 기원지이다 보니 정말로 그 어떤 나라도 따라올 수 없을 만한 특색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누가 먹어도 맛있는 게 아니고 딱 먹었을 때 어 이건 조금 다르네 라는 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이 에티오피아 커피의 특징이라고 할 것은요, 일단 커피에서 꽃향기가 좀 납니다. 자스민 향이나 코카향이나 캐모마일 같은 꽃향기가 나고, 산미나 이런 부분이 좀 과일 같은 느낌이 나요. 복숭아 같은 느낌. 그리고 커피 자체의 톤이 좀 가벼워요. 바디가 무겁거나 이런 게 아니고 과일 느낌이랑 좀 가벼운 느낌으로 가는 커피가 에티오피아 커피입니다. 두 번째 나라가 케냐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나라가 가지고 있는 토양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런 아프리카 커피들의 특징 중에서 하나가 산미가 다 세다는 거거든요. 가지고 있는 힘이 너무 세다 보니까 로스터들이 대중적으로 풀어내기 위해서 로스팅을 좀 더 강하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커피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케냐 커피 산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케냐 커피의 특징 중에 하나가 토마토 같은 향이 나요. 미묘하고 비슷한 커피 향 바탕으로 해서 뭔가 다른 향들이 가미되어 있는데 그게 케냐는 토마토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몽 같은 느낌도 있고요. 그런 쪽들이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게 케냐 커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브라질은 세계 일 위 커피 생산국이고요. 국내에서도 가장 많이 마시는 커피 중에 하나입니다. 브라질 커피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라고 질문을 하면 생소하시겠죠. 드셔보신 적이 잘 없다고 하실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브라질 커피라고 이렇게 안 팔기 때문이에요. 대부분의 블렌딩 커피들 있죠. 스타벅스만 해도 하우스 블렌딩이 있고 그런 다양한 블렌딩들이 있는데 그쪽에 들어가는 대부분의 베이스가 브라질 커피예요. 실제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마시는 커피 중에 하나가 브라질 커피라는 것입니다. 브라질 커피가 정말 데일리 커피로 즐기기 적합하기도 해요. 가성비가 좋고 실제로 생두 가격 같은 경우에는 커피들 중에서 가장 싼 편에 속합니다. 이 브라질이란 나라에서 세계 일 위의 생산을 할 수가 있고 가격이 엄청 싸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이 나라의 농장들은 기업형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은 삼성이 있고 엘지가 있고 이런 대기업들이 있잖아요. 근데 브라질에는요, 이 농장들이 대기업이에요. 우리나라에 삼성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브라질에는 다테라 농장 모르는 사람 없고 하이냐 농장 모르는 사람 없고 이래요. 왜냐하면 그 나라를 먹여 살리는 가장 큰 상품 중에 하나가 커피이기 때문입니다. 기업형 농장이다 보니 농장에서 기계로 다 수확을 해요. 다 수확하다 보니까 잘 익은 체리, 덜 익은 체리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도가 낮다 보니까 커피 자체에서 나오는 향들이 견과류 향이 많이 나요. 덜 익은 체리들을 모아가지고 한번 커피 추출해 보면은 견과류 향이 나거든요. 좋게 말하면 견과류 향이고 나쁘게 말하면 좀 종이 같은 느낌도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laughs> 이제 커피를 진짜 즐기는 매니아 분들은 브라질 커피를 좀 기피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긴 해요. 네, 그리고 브라질 커피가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이 인스턴트 커피죠. 인스턴트 커피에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번은 이제 콜롬비아 커피인데요. 콜롬비아는 지금 굉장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나라 중에서 하나입니다. 전 세계 삼 위 생산국으로 작년에 등극했고요. 이 나라에 주목할 만한 점은 뭐냐면요, 싼 커피도 있지만 비싼 커피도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국내에 스페셜티 커피를 판매하는 유명한 로스팅 업체들은 대부분 이 콜롬비아 커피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싼 커피도 있고 비싼 커피도 있고 다양한 나라의 커피 맛이 있는 콜롬비아 커피가 굉장히 이제 지금 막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별로 커피 얘기를 했는데요. 요즘은 그 시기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싱글 오리진이라고 하는 나라별로 커피를 드-, 먹던 시절에서 이제 싱글 버라이어티라고 하는 커피 품종별로 마시는 시절, 시대가 이제 오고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품종 커피가 뭐냐면요, 게이샤입니다. 비싼 커피라는 이미지가 이미 생겼죠. 게이샤라고 하면 매니아분들이 아닌 사람들도 게이샤는 알고 있더라고요. 이 게이샤라는 품종은 항상 그래요. 좀 전에도 <laughs> 그랬었는데 게이샤 커피라고 하면은 다들 일본의 게이샤랑 연관이 있지 않나 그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이 커피는 그거랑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일본의 게이샤랑은 연관이 없고 에티오피아라는 나라의 그 마을 이름이에요. 게이샤 빌리지라고 하는 마을이 있고 그 마을에 게이샤 포레스트가 있어요. 그쪽에서 이게 기원된 게 아니냐 해서 게이샤 품종이라고 불립니다. 이걸 누군가한테 드리면 그냥 커피 같지 않은 커피가 돼버리기도 합니다. 웃기지만 커피 본연의 느낌보다 커피 같지 않은 커피들이 매니아들한테는 어떤 강력한 임팩트를 주는 것 같습니다. 게이샤 커피는 그런 커피고요. 품종 이름이란 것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의 게이샤랑은 연관이 없다는 점. 일단 다양한 나라별로 커피 맛과 지금의 추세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의 커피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커핑포스트 이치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